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오늘 금요일 이제 주말을 앞두고요. 어, 경기도 안성으로 어, 아, 카니발을 가져다 주고 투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시 반쯤에 여기 도착해서요. 지금 또 블로그를 보고 폐차 문의를 하셨던 사장님의 요청을 받고 어, 이 차량 세라토 차량을 예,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세라토 이천육 년식이고요. 팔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도부터 지금까지 사모님 혼자 쓰셨던 차량인데 이 차를 폐차를 해야 할까요? 네, 물론 뭐 내수시장에서 어, 세라토를 특정해 가지고 찾으시는 분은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아마 이 차를 뭐 판다 그래도 막 몇백만 원씩 팔 수 있는 모델이 아닙니다. 예, 한국의 소비자들이 그 되게 그 신구형에 대한 그런 어떤 자동차 스타일이나 그 구형에 대한 어떤, 어, 또 신형에 대한 자부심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좀 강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오래된 모델들 주, 주행거리가 짧고 한 차들이라도 수요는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요, 이 세라토 차량은 수출이 나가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모든 차가 다 수출 나가면 폐차할 일이 없겠죠. 그런데, 어, 이 세라토는 아반떼보다도 좋은 조건으로 수출이 최근에 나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 차를 왜 굳이 폐차할 필요가 없겠다. 이 차는 수출이 나가는 차니까 수출을 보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제 부식이 운전석 뒤쪽에 이렇게 생각보다 깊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부식이 이쪽에 있고요. 또 반대편도 이렇게 범퍼가 찌그러진 곳도 있고 반대편도 부식이 올라와서 사실은 이제 살점에 크랙이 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하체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또 엔진 미션 상태도 나쁘지 않은데 이런 차는 내수 시장에서 팔리긴 어렵지만 그러나 좋은 폐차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에 수출이 나갈 수 있는 차종이었기 때문에 어, 손님께 이야기를 했죠. 이건 폐차가 아니고 수출 보내는 차로 어, 사용, 어, 결정을 하셔야 된다. 수출업자를 불러서 어, 좋은 가격에 수출을 보내보자 라고 제안을 했고요. 수출업자에게 사진을 일단 찍어서 보내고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금액 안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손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손님은 폐차를 예상했다가 생각지도 않게 상당히 큰 금액으로, 어, 수출을 보내게 되니까 바로 흔쾌히 네, 응하셔가지고 수출로 진행을 했습니다.
수출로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탔고 처럼 외관 작업을 끝내면 아마 외국에서도 주행거리가 많은 차보다는 주행거리 짧은 차가 인기가 있겠죠. 아마 좋은 가격에 판매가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제가 늘 거래하는 수출업자 영만이에게 좋은 가격을 좀 부탁을 해서 생각보다 다른 딜러들보다는 어쨌든 다만 얼마라도 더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정을 해드렸습니다. 팔만 칠천오백이십삼 킬로미터, 어, 십삼 년 되었는데 팔만 칠천이니까 사실 그냥 가정용으로 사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차를 사실 폐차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다행스럽게도 수출이 나가는데, 수출도 좀 주행거리 보고 주행거리가 좀 더 좋으면 좋은, 좋은 가격에 가져가면 좋으련만, 예, 수출은 주행거리가 짧으나 적으나 그냥 모델 보고 연식 보고 차 외관 보고 그냥 가격이 결정을 합니다. 이제 거기 현지에서는 어떻게 거래가 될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이 차량 수출로 처분을 하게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린 이유는요, 가지고 가신 차량을 폐차하시는 거, 네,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폐차 대행 얼마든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가끔 폐차하러 가다 보면 생각지도 않게 수출로 나갈 수 있는 차종들도 있어요. 근데 그냥 폐차장 보내고 나면 폐차장 좋은 일만 해주는 겁니다. 폐차장에서도 수출을 보내거든요. 그래서 어, 자, 차량 관련해 가지고요, 이제 이 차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다, 근데 어디 팔기는 좀 애매하고 이거 뭐 팔아야 돈 얼마나 받겠어, 폐차해야 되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되는 경우에 문의해 주십시오. 어, 물론 뭐 외부에 멀리 계신 분들까지야 제가 어떻게 못하지만, 어, 전주 인근 뭐 익산, 김제, 뭐 군산 정도 이렇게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필요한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어, 폐차도 대행해 드리고요. 그리고 어, 또 좋은 가격을 다만 뭐 몇만 원이라도 더 받을 수 있다면 낫잖아요. 거기다가 또 어떤 경우에는 수출 나가는 차면, 예, 솔직하게 수출 나간다고 말하고, 네, 그렇게 하고 수출로 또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쎄라토 차량 이렇게 이제, 어, 외국으로 가게 될 텐데요. 그래도, 어, 좋은 주인 만나서 아마 잘, 어, 대접받으면서 그곳에서도 여전히 좋은 역할을 그래도 한 십 년은 무난히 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봅니다. 이제 이곳에다 맡겨서, 어, 수출업자가, 어, 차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하고요. 말소하기 위해서 번호판 떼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 차량 관련된 문의 언제든지 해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